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 UFC 삼백십사에서 마이클 챈들러와 패디 핌블렛이 라이트급 오 라운드 경기를 펼칩니다. 두 선수의 전적과 신체 조건을 비교 분석하고 승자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마이클 챈들러의 MMA 전적은 이십삼 승 구 패, 나이 서른여덟 세, 키 오 피트 팔 인치, 리치 칠십일 점 오 인치입니다. 패디 핌블렛의 MMA 전적은 이십이 승 삼 패, 나이 서른 세, 키 오 피트 십 인치, 리치 칠십삼 인치입니다. 핌블렛이 키와 리치에서 약간 우위를 점하고 챈들러보다 여덟 살이나 젊습니다. 하지만 간과할 수 없는 챈들러의 강점이 있습니다. 챈들러는 UFC 타이틀 도전 경험도 있는 베테랑 파이터입니다. 그의 경력을 살펴보면 오 라운드 경기를 무려 열세 번이나 싸웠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핌블렛은 챈들러에 비해 오 라운드 경험이 부족합니다. 오 라운드 경기를 위한 훈련 경험 또한 승패를 가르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경기는 오 라운드로 진행되는 만큼 챈들러의 풍부한 경험이 핌블렛에게 큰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노련한 챈들러가 젊은 패기의 핌블렛을 상대로 어떤 전략을 들고 나올지 기대됩니다. 마이클 챈들러는 폭발적인 에너지와 화려한 경력을 가진 베테랑 파이터이며 UFC 라이트급 랭킹 칠 위의 베테랑 파이터입니다. 열 번의 케이오 승, 일곱 번의 서브미션 승, 다섯 번의 판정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서른여덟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폭발적인 에너지와 뛰어난 기량을 자랑합니다. 챈들러는 벨라토르 라이트급 챔피언을 삼 회나 차지했으며 벨라토르 시즌 사 라이트급 토너먼트에서도 우승하는 등 벨라토르에서 최고의 선수로 활약했습니다. 또한 미주리 대학교 시절에는 엔씨에이에이 디비전 원 레슬러로 활동하며 탄탄한 기본기를 다졌습니다. 현재는 힐 클리프 에프씨와 내슈빌 엠엠에이에서 훈련하며 기량을 연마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늦깎이로 유에프씨에 데뷔한 챈들러는 댄 후커와 토니 퍼거슨을 상대로 밤의 퍼포먼스를 수상했고 저스틴 게이지, 더스틴 포이리에, 찰스 올리베이라와 명경기를 펼치며 밤의 파이트를 삼 회 수상했습니다. 하지만 유에프씨에서는 이 승 사 패로 다소 아쉬운 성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스토피지 승리는 단 이 번에 불과합니다. 주요 승리로는 댄 후커, 토니 퍼거슨, 벤슨 앤더슨, 에디 알바레즈가 있습니다. 주요 패배로는 저스틴 게이지, 더스틴 포이리에, 찰스 올리베이라, 파트리시오 핏불, 에디 알바레즈, 윌 브룩스가 있습니다. 챈들러는 더스틴 포이리에와의 경기 이후 코너 맥그리거와의 대결을 추진하며 칠백삼십오 일이라는 긴 휴식기를 가졌습니다. 하지만 대결이 무산되면서 비교적 빠르게 복귀하여 사월에 패디 핌블렛과 맞붙게 되었습니다. 마이클 챈들러는 벨라토르에서 화려한 경력을 쌓았지만 유에프씨에서는 아직 기대만큼의 성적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폭발적인 에너지와 뛰어난 기량을 바탕으로 패디 핌블렛과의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마이클 챈들러와 패디 핌블렛 두 선수의 경기력을 객관적으로 비교하기 위해 UFC 통계와 프로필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마이클 챈들러의 UFC 통계는 분당 유효 타격 횟수 사 점 사구 회, 타격 정확도 오십 퍼센트, 타격 방어율 사십삼 퍼센트, 경기당 평균 takedown 횟수 일 점 오구 회, takedown 성공률 삼십칠 퍼센트, takedown 방어율 육십삼 퍼센트, 경기당 평균 submission 시도 횟수 영 점 육 회가 있습니다. 챈들러는 유에프씨에서 여섯 경기밖에 치르지 않아 통계 자료가 다소 제한적이지만 공격적인 타격 능력과 준수한 takedown 방어 능력을 보여줍니다. 과연 핌블렛이 챈들러를 상대로 takedown을 성공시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패디 핌블렛의 프로필을 보면 전적 이십이 승 삼 패, 케이오 및 티케이오 승리 육 회, submission 승리 십 회, 판정승 육 회, UFC 라이트급 랭킹 십이 위, 브라질 주짓수 black belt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에프씨에서 루이지 벤드라미니, 호드리고 바르가스, 조던 리빗을 상대로 Performance of the Night 보너스 상을 삼 회 수상하였고 케이지 워리어스 페더급 챔피언을 지냈습니다. 핌블렛은 뛰어난 submission 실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승리 방식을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또한 바비 그린과의 경기에서도 Performance of the Night 보너스를 수상했습니다. 챈들러보다 젊고 신체 조건도 우월하며 주짓수 black belt라는 점이 강점입니다. 챈들러는 뛰어난 타격 능력과 takedown 방어 능력을 갖춘 베테랑 파이터이지만 핌블렛은 젊은 패기와 뛰어난 submission 실력을 바탕으로 챈들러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두 선수의 스타일이 극명하게 대비되는 만큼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마이클 챈들러와 마찬가지로 패디 핌블렛 역시 아마추어 무대를 거치지 않고 곧바로 프로로 데뷔하여 이천십이 년 시월 프로 파이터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챈들러와 핌블렛 모두 이천이십일 년에 유에프씨에 데뷔했다는 사실입니다. 챈들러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핌블렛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UFC 무대에 발을 들였습니다. 핌블렛은 현재 유에프씨에서 육 전 전승을 기록하고 있으며 그중 네 번을 스톱으로 장식했습니다. 최근 경기였던 바비 그린과의 대결에서도 승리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핌블렛의 UFC 주요 승리 상대로는 토니 퍼거슨과 바비 그린이 있습니다. 핌블렛은 과거 케이지 워리어스 시절 오 라운드 경기를 네 번 치른 경험이 있지만 챈들러가 열세 번이나 오 라운드 경기를 치른 것에 비하면 챔피언십 레벨에서의 경험 차이가 두드러집니다. 패디 핌블렛의 통계를 보면 분당 유효 타격 횟수 사 점 구사 회, 타격 정확도 오십삼 퍼센트, 타격 방어율 사십 퍼센트, 경기당 평균 takedown 횟수 영 점 구일 회, takedown 성공률 이십오 퍼센트, takedown 방어율 오십이 퍼센트, 경기당 평균 submission 시도 횟수 이 점 일 회입니다. 핌블렛은 submission 시도 횟수는 챈들러보다 월등히 높습니다. 챈들러가 submission 전문가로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핌블렛의 뛰어난 submission 능력이 챈들러에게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배팅 확률에서는 대부분의 스포츠북 기준으로 마이클 챈들러가 플러스 백 언더독, 패디 핌블렛이 약간 유리하게 마이너스 백삼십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토폴로지에서 진행한 여론조사 결과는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반영합니다. 패디 핌블렛 승리 예상 오십삼 퍼센트, 마이클 챈들러 승리 예상 사십칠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승리 방식 예측.
핌블렛이 타격에서 약간 우위를 점하고 submission 능력은 월등하지만 챈들러의 경험과 takedown 방어 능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팬들은 핌블렛의 승리를 약간 더 예상하고 있지만 챈들러의 케이오 승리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핌블렛은 submission, 챈들러는 타격으로 승리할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인 가운데 과연 어떤 선수가 자신의 강점을 살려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챈들러가 사 라운드에 핌블렛을 케이오로 꺾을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이유로는 챈들러는 핌블렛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챈들러는 UFC 커리어 내내 핌블렛보다 훨씬 강한 상대를 만나왔습니다. 챈들러가 상대했던 선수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핌블렛과의 차이가 확연히 드러납니다. 챈들러는 최근 여러 차례 패배하며 벼랑 끝에 몰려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챈들러에게 이번 경기는 찰스 올리베이라에서 패디 핌블렛으로 상대 수준이 크게 낮아진 경기입니다. 사람들은 다양한 이유로 챈들러를 싫어할 수 있지만 그의 화려한 이력이나 그가 상대했던 선수들의 수준을 부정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챈들러의 인터뷰, 사생활, 코너 맥그리거와의 대결을 쫓았던 방식 등 여러 요소들이 그에 대한 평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객관적인 전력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챈들러가 싸워온 상대들을 살펴보면 찰스 올리베이라, 저스틴 게이지, 더스틴 포이리에 등 핌블렛이 상대했던 선수들과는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강합니다. 챈들러는 핌블렛과 공통된 상대인 토니 퍼거슨을 꺾었습니다. 챈들러는 퍼거슨을 케이오로 끝냈지만 핌블렛은 그러지 못했습니다만 주목할 만한 부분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패디 핌블렛은 바비 그린을 꺾고 마이클 챈들러와의 경기를 성사시켰지만 이는 경쟁 수준에서 엄청난 도약입니다. 일부 사람들의 생각과는 달리 챈들러는 여전히 라이트급에서 최상위권에 속하는 강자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핌블렛이 바비 그린을 꺾은 것은 이번 경기를 성사시킨 유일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사람들이 그 승리를 지나치게 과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린은 베테랑 파이터이지만 그를 이겼다고 해서 핌블렛이 챈들러와 같은 강자를 상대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핌블렛이 바비 그린을 submission으로 꺾은 것은 대단한 승리입니다. 그린은 오랜 기간 submission 패배가 없었기에 더욱 놀라운 결과였습니다. 그린이 submission 패배가 세 번 있긴 하지만 submission으로 지는 경우는 드뭅니다. 하지만 그 경기를 자세히 살펴보면 바비 그린은 낮은 경기 아이큐로 인해 핌블렛에게 submission을 허용했습니다. 그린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러 스스로 불리한 위치에 놓였고 핌블렛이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챈들러는 승리 중 사십육 퍼센트를 케이오로 장식했으며 통산 열한 번의 케이오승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전반적인 커리어를 살펴보면 케이오로 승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에 챈들러가 핌블렛에게 매우 위험한 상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패디 핌블렛에게 가장 큰 우려사항은 바로 그의 타격 방어입니다.
사십 퍼센트에 불과한 타격 방어율은 그가 많은 타격을 허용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이클 챈들러는 이 라운드에 찰스 올리베이라에게 케이오패를 당한 적이 있지만 이는 그의 몇 안 되는 케이오 패배 중 하나입니다. 그는 저스틴 게이치와 같은 강타자와도 거리를 두며 싸울 수 있습니다. 또한 챈들러는 삼십이 번의 프로 경기에서 단 한 번의 서브미션 패배만을 기록했는데 이는 주목해야 할 중요한 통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패디 핌블렛의 그라운드 실력이 워낙 뛰어나 챈들러를 넘어뜨려 쉽게 서브미션 승을 거둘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하지만 세계적인 서브미션 아티스트인 찰스 올리베이라조차 챈들러를 서브미션하는 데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올리베이라는 케이오를 노렸고 결국 성공했습니다. 이는 챈들러가 서브미션 분야 최고 실력자에게도 서브미션을 잘 방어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핌블렛은 챈들러와 같은 강력한 펀치를 가진 상대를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챈들러가 댄 후커에게 보여줬던 파괴력을 기억하시나요? 그는 후커를 완전히 케이오시켰습니다. 비록 몇 년 전 경기지만 챈들러는 여전히 순식간에 경기를 끝낼 수 있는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핌블렛은 아직 유에프씨에서 그런 종류의 파워를 가진 사람과 싸워본 적이 없습니다. 핌블렛의 전적을 살펴보면 몇몇 괜찮은 선수들과 싸웠지만 파워를 가진 바비 그린이 그중 가장 눈에 띄는 이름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린은 챈들러와 같은 케이오 파워를 가지고 있지 않으며 이는 간과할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케이오 파워로 따지면 바비 그린은 마이클 챈들러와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토니 퍼거슨 역시 그런 케이오 파워가 없고 제러드 고든, 조던 레빗, 루이기 벤드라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챈들러처럼 케이오 능력으로 유명하지 않습니다. 패디 핌블렛이 승리할 가능성은 무엇일까요? 저는 그가 챈들러를 타격전에서 압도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그를 넘어뜨려 컨트롤할 수도 있겠지만 챈들러는 힘도 꽤 강합니다. 챈들러가 찰스 올리베이라에게는 힘을 쓰지 못했지만 올리베이라가 핌블렛에게는 더 심하게 혹은 적어도 똑같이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핌블렛이 일부에서 과장하는 만큼 대단한 실력을 갖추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마이클 챈들러는 이미 최정상 레벨에서 자신의 능력을 증명해냈고 핌블렛이 서브미션 승리를 거두지 못하는 한 챈들러가 승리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물론 챈들러의 나이와 잦은 경기 공백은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코너 맥그리거와의 대결을 추진하며 몇 년을 허비했고 이는 그의 경기 감각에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이번 경기는 오 라운드 매치이고 이런 매치업에서는 피니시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챈들러는 핌블렛보다 오 라운드 경기를 위한 훈련과 체력 유지에 훨씬 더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오 라운드까지 가는 접전 끝에 챈들러가 패디 핌블렛을 케이오시킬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챈들러를 사 라운드 케이오 승으로 예상합니다.